그것이 9월 달에 제대했는데 10월 달에 그냥 수문으로 발령을 받았죠. 내가 가기 전에 맨 처음에 부임을 하신 분이 이빌림 목자님이요. 수문교회가 시작이 되는 것은 그 나기용 집사님 아버지가 경찰이었는데 그 수문에서 근무를 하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 이제 나기용 어머니가 같이 따라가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전도가 시작이 되는 거죠. 그 뒤에 가셨었던 분이 권순도 목자님이에요. 예전에 교회를 질 때도 수문교회를 권순도 목자님이 계시면서 지었어요. 말에 은사가 많으시잖아. 그 수문에 있는 많은 그 젊은 분들을 많이 이끌었지. 한 5, 6년 아마 거기 계셨을 거예요. 그때는 굉장히 흥왕했는데 이제 그분 뒤에 내가 간 거예요. 가서 보니까 그렇게 많은 성도들은 없고 한 20분 그 정도 되더라고요. 그때 이제 제일 큰 분들이 지금의 이제 박정복 집사님이라든가 저 마동광 장로님 또래 그 이춘성 또 이양복, 그 또래가 이제 제일 큰 또래였었죠. 고 목자님 떠나는 것은 굉장히 섭섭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내가 가니까 그 마음의 안정을 갖는 것 같더라고요. 같은 마을에 그 이제 나오는 자매가 유순 자매라고 하는 분이었는데 그 어머니가 점쟁인데 점쾌가 상당히 잘 맞춘다는 소문이 이렇게 쫙 난 거야. 이게 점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거지요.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. 어느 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머니가 점을 하는데 그 딸이 거기 앉았었어요. 딴 때 같으면은 점쾌가 내렸어야 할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점쾌가 안 내리는 거야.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신이 내리길 바라는데 신이 안 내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. 너 참예수교회 다니는 애가 여기가 있으니까 신이 안 내리는가 보다. 그래서 이 자매가 나왔어요. 그랬더니 신이 내린 거야. 그런 게 거기에 보고 있는 사람들이 이 참예수교에 있는 사람, 다닌 사람이 점하는 데 와서 있으면 신이 내리질 않는다. 이런 것이 이제 소문이 이렇게 쫙 나는 거죠. 네. 안 믿는 사람들의 교회를 달리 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네. 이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는 교회다. 그리고 이제 청년들이 착하니까 자연히 장로교회 그 비교가 되잖아요. 장로교회보다는 참예수교가 그래도 교회다 라고 하는 소문을 이렇게 쫙 나게 되고, 교인들이 또 그렇게 활동을 해주고, 근데 이제 그 청년들이 거기에서 자라나 가지고 자리를 잡았으면은 교회가 조금 더 부흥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, 시골에 그때 생활이 보다 어려우니까 결혼해가지고 살만 하면은 모두 이렇게 이제 나가버리니까 지역교회라 살아날 수가 없는 거죠. 예, 그래서 지금 거기 남아있는 분들, 그분들이 그래도 명맥은 이어왔지만은 이게 뭐 서울로도 가고 부산으로도 가고 사방으로 이렇게 흩어졌지요. 거기서 그래도 잘한 분들이 가가지고 그 간지 교회에서 자기 몫을 다 했잖아요. 성직자 되고.